아, 아니, 그래도 난 이번 만남을 받아들이는 게 좋을 것 같아. 스, 생각해봐. 적당한 이유 없이 계속 거절만 하면 문제는 더 심각해질 거야. 그러니까 친구끼리 싸웠는데 서로 안 보려고 하면 그 관계는 그대로 끝나는 거잖아? 어, 그, 그냥 예를 든 거야, 예를. 어, 일단 그런 고민은 내려놓는 게 어때? <laughs> 지금 당장은 막막하더라도 신의 선택에 대한 답은 곧 모습을 드러낼 테니까. 그리고 회담 때 너도 있을 건데 뭐. 무슨 일이 생기면 네가 충분히 대처할 수 있잖아. 에? 가, 같이 안 가? 아, 아 아니, 아, 아니, 안 돼. 나 혼자는 못 가. 난 꼭 널 데려갈 거야. 어, 그럴 리가 없잖아. 난 폰타인의 물의 신인 마신 포칼로스야. 모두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 정의의 신이라고. 그래서 이번 일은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 이, 이상한 생각은 하지 말고. 어, 그럼 난 회담 시간 정하러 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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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 디저트 준비해줘서 고마워. 음, 맛있어 보이네. 좀 더 활발한 다과의 분위기를 내기 위해 손님을 불렀어. 이쪽은 아, 그... 아, 그, 그게... 아, 당연하지. 어떻게 저 둘이 빠질 수 있겠어? 내 디저트 테이블에 손님이 두 명 이상은 있어야지. 아니면 너무 외롭잖아. 내 신분에도 안 맞고. 너희 자리는 벌써 준비해뒀지. 자, 와서 내 옆에 앉아. 케이크는 어때, 여행자? 어, 어, 나도 한마디 덧붙이자면 그의 무예는 썩 괜찮은 수준이지. 응. 뭐라? 이상하네. 그것보다는 더 기뻐할 줄 알았는데. 음. 편지란 결국 고정된 형식 몇 가지로 쓰는 거 아닌가? 내용만 맞다면 어떻게 쓰든 어떤 단어를 사용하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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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음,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아니야. 난 예언을 무시한 적 없어. 느긋하게 있었던 적도 없고. 신에게 멋대로 의혹을 품지 말라고. 나는 나만의 방식이 있어. 내가 그동안 얼마나 노력해왔는데 아무리 나를 무시해도 너한테 나를 부정할 자격은 없어! 폰타인은 구원받을 거야. 아직은, 아직은 진정한 미래가 보이지 않지만 이대로만 해나가면 난 누구에게도 떳떳할 수 있어. 난 예언처럼 모든 건 정확한 때에 드러날 거야. 넌 단지 아직 그걸 보지 못할 뿐이고. 어, 대응책은, 대응책은, 대, 대응책도 기밀사항이야. 게시 판결 장치 말이야? 그, 그건 너도 알다시피. 어, 그, 그래! 바로 그거야. 대신 이건 비밀이야. <laughs> 믿고 즐기는 푸리나님의 티테이블이라고. 물론 이런 훌륭한 케이크를 가져다준 아를레키노에게도 감사해야겠지. 그래, 그럼 이만 자리를 파하도록 하지. <laughs> 에이, 이 조그만 녀석, 이리 와! 감히 도망을 쳐! 거기서! 으아! 너, 넌 누구야? 어, 뭘 하려는 거야? 어, 부, 부탁이야. 날 죽이지 말아줘. 음.
푸리나?
음.